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습과 시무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데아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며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리오에네와 오무리와 여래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개수하면 2만 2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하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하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칠천 이백 명이며, 일의 아들은 숲빔과 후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아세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풋빔과 숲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호과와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르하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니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인이 그가 아래 윗성 벳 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문하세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멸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멸의 아들들은 아희와 로가와 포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홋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유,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아멘. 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마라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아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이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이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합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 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푸심에게서 아비둑과 엘바아를 낳았으며, 엘바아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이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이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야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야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슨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드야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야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내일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스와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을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알이라 무리빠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와 딸을 낳고 여호와 딸은 알레멧과 아스마윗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셀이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레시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아멘